혹시 요즘 들어 이유 없이 피곤한 적 있으신가요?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피곤함이라는 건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몸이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이 신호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고 생각하는 순간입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큰 병으로 드러나기도 하지요. 오늘은 그 숨은 신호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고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흔한 신호, 바로 피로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낮에도 졸음이 몰려오고 조금만 움직여도 지치는 경우가 있지요. 단순히 체력이 떨어진 걸까요? 아닙니다. 만성 피로 뒤에는 갑상선 질환, 당뇨, 심장질환 같은 큰 문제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평소에 나는 그냥 나이 들어서 피곤한 거야 라고 생각하며 넘기신 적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 순간이 바로 몸의 경고를 놓친 순간일 수 있습니다. 피곤함이 오래 이어지면 우선 수면 상태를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코골이나 무호흡 같은 수면 질환이 있진 않은지, 혈당이나 혈압 수치는 괜찮은지 살펴보는 게 중요하지요. 그리고 무엇보다 작은 변화라도 병원에서 꼭 확인해야 합니다. 잠시 후엔 식사 후 소화가 잘 안 되는 것이 단순한 위장 문제인지 아니면 더 큰 신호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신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소화불량과 체중 변화입니다. 식사 후 더부룩하고 속이 자주 더부룩하다면 단순히 소화제 한 알로 넘기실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소화불량은 위염, 역류성 식도염 같은 가벼운 질환뿐 아니라 간이나 췌장 쪽 문제를 알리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건 갑자기 체중이 빠지는 경우입니다. 일부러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줄어든다면 몸속 어딘가에 문제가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간질환, 갑상선 질환, 심지어 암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지요. 여기서 한번 되돌아보세요. 최근 몇 달 동안 체중이 특별한 이유 없이 줄어든 적 있으신가요? 혹은 평소 먹는 양이 똑같은데 갑자기 살이 찐 경우는 없으신가요? 이런 변화는 그냥 나이 드니까 살이 빠지나 보다 하고 넘기면 절대 안 됩니다. 오십 대 이후에는 대사 기능이 달라집니다. 즉, 예전처럼 먹어도 살이 달리 찌거나 빠질 수 있다는 말이지요. 하지만 그 속에 숨어있는 신호를 구별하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건강검진 외에도 내 몸의 변화를 스스로 관찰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혹시 평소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시나요? 잠시 후엔 이 신호가 왜 무시하면 안 되는지, 뇌 건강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두통과 어지럼증입니다. 오늘 날씨가 흐려서 그런가, 잠을 못 자서 그런가 하고 쉽게 넘기지만 사실은 혈압이나 뇌혈관과 관련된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갑자기 찾아오는 극심한 두통 혹은 평소보다 더 자주 어지럽다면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설마 내가? 라고 생각하다가 뒤늦게 병원에 가곤 하지요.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혈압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혈압이 높으면 뇌혈관에 무리가 오고 작은 두통 하나가 큰 병의 신호가 되기도 합니다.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혈압약을 처방받고도 귀찮아서 가끔 빼먹으신 적 있으신가요? 약을 하루 이틀 안 먹는다고 당장은 티가 나지 않지만 그 사이 혈압이 오르락 내리락하며 뇌와 심장에 부담을 줍니다. 결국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지요. 그래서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잦다면 반드시 혈압을 체크하고 필요하면 병원에서 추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예방이 최선입니다. 잠시 후엔 가슴이 두근거리고 답답할 때 나타나는 신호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신호는 심장 관련 증상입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답답하고 숨이 차는 증상은 단순한 긴장 때문이 아닐 수 있습니다. 협심증, 부정맥, 심근경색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지요. 심장은 우리 몸의 엔진입니다. 엔진에 문제가 생기면 자동차가 멈추듯 몸도 어느 순간 갑자기 쓰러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운동하다가 혹은 평소 집안일을 하다가 가슴이 답답해서 앉아 쉰 적이 있다고 하십니다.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넘기지만 그 순간이 사실은 심장이 위험 신호를 보낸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 두근거림, 호흡곤란, 이유 없는 가슴 통증은 무조건 병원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늦지 않게 잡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길입니다. 곧 이어서 무릎과 허리 통증이 단순히 나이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원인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요즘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이 욱신거리거나 아침에 허리가 뻣뻣해서 일어나기 힘든 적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런 통증을 나이 들면 당연한 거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관절과 척추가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특히 무릎 통증은 관절염의 초기 신호일 수 있고 허리 통증은 디스크나 협착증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증상들을 그냥 참고 버티다 보면 나중엔 수술까지 가야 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통증이 있어도 조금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파스 붙이고 끝낸 적 있으신가요? 사실 그 순간이 치료의 황금 시간을 놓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무릎과 허리는 우리 몸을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집으로 치면 기둥이 흔들리는 거죠. 기둥이 약해지면 집 전체가 무너지듯 관절이 약해지면 걷기조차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오십 대 이후에는 관절 건강을 지키는 습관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체중 조절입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 늘어나면 무릎에는 삼십사 배의 하중이 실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만 살이 붙어도 무릎은 금세 아파지지요. 두 번째는 가벼운 근력 운동입니다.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해주면 관절이 덜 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걷기 습관을 지킬 때도 딱딱한 아스팔트보다는 잔디밭이나 트랙 같은 부드러운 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시 후엔 관절뿐 아니라 손발 저림이 어떤 신호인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신호로 넘어가겠습니다. 바로 손발 저림과 감각 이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렇겠지라고 쉽게 넘기지만 사실은 신경이나 혈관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손발이 자주 저리고 감각이 둔해지는 경우 척추신경이 눌린 경우도 있고 당뇨병성 신경병증 같은 합병증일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뇌혈관 문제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작은 증상이지만 결코 가볍게 넘기면 안 됩니다. 여기서 한번 떠올려 보세요. 혹시 티비 보다가 혹은 누워있다가 손발이 자주 저려서 주무르며 푸셨던 적 있나요? 물론 일시적인 경우는 큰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되거나 오래 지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그리고 손발이 차갑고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면 혈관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담배, 음주 같은 습관을 바로 끊는 게 최우선이지요. 잠시 후엔 우리가 흔히 무시하는 잦은 소변과 갈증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바로 소변과 갈증입니다. 나이가 들면 방광이 약해져서 화장실을 자주 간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단순히 노화로만 보기엔 위험합니다. 밤에 자주 화장실을 가거나 물을 많이 마시지 않았는데도 목이 자주 마르고 소변량이 많다면 당뇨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뇨는 초기엔 증상이 거의 없지만 합병증이 생기면 눈, 신장, 신경 등 몸 구석구석을 망가들입니다. 그래서 사소해 보이는 신호일수록 민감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한번 제 경험을 떠올려보니 어떤 분이 밤마다 화장실을 삼 번 이상 간다고 하셨는데 그냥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다가 건강검진에서 당뇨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만약 조금만 더 늦게 발견했다면 합병증이 이미 시작됐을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소변 패턴이 달라지거나 이유 없이 갈증이 심하다면 꼭 혈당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잠시 후엔 눈과 청력 변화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시력과 청력의 변화입니다. 글씨가 잘 안 보이거나 귀가 잘 안 들리면 그냥 나이 탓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고혈압, 당뇨, 뇌혈관 질환 같은 만성질환이 눈과 귀를 통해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야가 가끔 흐려지거나 눈앞에 번쩍거림이 나타나는 경우 뇌혈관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귀가 먹먹하거나 소리가 울리는 증상은 혈액순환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신호를 단순한 노화로 넘기면 병이 더 깊어집니다. 또한 시력과 청력 저하는 삶의 질과 직결됩니다. 잘 안 들리면 대화가 줄어들고 우울감이 생기지요. 잘 안 보이면 활동이 줄고 사고 위험도 커집니다. 그래서 시력, 청력 변화가 생기면 바로 검진을 받고 필요하면 보청기나 안경 같은 보조도구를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이쯤에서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혹시 텔레비전 볼륨을 점점 키우고 계시진 않나요? 책을 읽다가 글씨가 뿌옇게 보여서 안경을 자주 벗었다 썼다 반복하고 계신가요? 이건 모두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잠시 후엔 우리가 흔히 놓치는 정신건강의 변화가 왜 중요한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신호는 정신건강입니다. 우울감, 불안, 기억력 저하 같은 변화를 단순히 기분 탓으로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치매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고 호르몬 변화와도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은퇴, 자녀 독립, 생활 패턴 변화 등으로 마음이 허전해지기 쉽습니다. 이때 기분의 변화는 단순한 마음 문제를 넘어서 뇌 건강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내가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지? 하고 넘겼던 것이 치매의 초기 증상이었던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울감은 면역력 저하, 수면 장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기분 변화나 기억력 저하가 계속된다면 혼자만 고민하지 말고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는 게 중요합니다. 정신 건강도 신체 건강만큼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곧 이어서 일상에서 우리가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생활습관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십 대 이후 몸이 보내는 다양한 이상 신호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신호들을 알아챘을 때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대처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건 정기적인 점검 습관입니다.
건강검진은 일 년에 한 번, 최소 이 년에 한 번은 꼭 받아야 합니다. 내가 특별히 아픈 데가 없는데 굳이 검진을 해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문제는 대부분의 병이 조용히 그리고 몰래 진행된다는 겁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같은 기초 수치만 정기적으로 확인해도 큰 병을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마치 자동차를 정기적으로 점검하듯 우리 몸도 정기 점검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생활 습관 관리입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 질문을 드려볼까요? 혹시 아침을 거르시거나 저녁에 늦게 과식하시는 습관이 있으신가요? 작은 습관이지만 이런 것들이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오십 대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예전 같지 않기 때문에 늦은 시간 과식은 위와 간에 부담을 줍니다. 또 단 음료나 간식은 혈당을 요동치게 만들지요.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와 채소, 단백질 위주의 식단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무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무릎이 아픈데도 젊을 때처럼 해보자 하고 달리기를 하면 오히려 관절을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대신 가벼운 걷기, 수영, 스트레칭, 근력 운동을 추천합니다. 근력 운동이라고 해서 헬스장에서 무거운 걸 드는 게 아니라 집에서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하거나 가벼운 아령을 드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내 나이에 운동한다고 달라질까? 하지만 실제로 연구 결과 칠십 대 이후에도 운동을 시작한 분들이 근육량이 늘고 삶의 질이 높아졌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네 번째는 마음 관리입니다. 몸이 건강해도 마음이 약해지면 금세 기운이 빠집니다. 반대로 마음이 건강하면 몸도 훨씬 잘 회복됩니다. 그래서 취미생활, 친구와의 만남, 가족과의 대화가 중요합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웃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웃음이야말로 최고의 약입니다. 잠시 후엔 제가 직접 경험한 사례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아, 지금부터라도 관리해야겠다는 마음이 드실 겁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오십 대 초반까지만 해도 나는 건강해라며 건강검진조차 미루셨던 분이 계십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극심한 두통으로 병원에 갔다가 고혈압과 뇌혈관 협착이 진행 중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내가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를 좀 더 일찍 알아챘더라면 이렇게 놀라진 않았을 텐데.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몸은 항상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강 신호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유 없는 피로감, 소화불량과 갑작스러운 체중 변화, 두통과 어지럼증, 가슴 두근거림과 답답함, 무릎 허리 통증, 손발 저림과 감각 이상, 잦은 소변과 갈증, 시력과 청력 변화, 우울감, 기억력 저하 같은 정신 건강 변화. 이 모든 신호들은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습니다. 물론 모든 증상이 큰 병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조기 발견과 예방을 위해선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몸의 작은 변화를 기록하고 관찰하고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충분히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보시면서 나도 저런 신호가 있었는데 그냥 넘겼네 하신 부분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내 몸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남이 아니라 내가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의 행복, 앞으로의 삶의 질, 나의 꿈과도 연결됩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혹시 여러분께서 경험하신 건강 이상 신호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몸의 작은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이 바로 건강하게 오래 사는 첫걸음입니다.